안녕하세요, 피라냐입니다. 오늘 리뷰할 캠핑장은 충남 서산에 위치한 해미읍성 역사 캠핑장입니다. 여기가 일단 생긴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한 반년 조금 넘었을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시설이 굉장히 깨끗한 편에 속하고요. 뒤쪽에 보면 이렇게 해미읍성이 바로 앞에 있는 캠핑장이기도 하죠. 처음에 들어오시면 앞에 주차장이 있고요. 그 앞에 관리사무소 있습니다. 저기에서 체크인을 하시면 쓰레기 봉투 같이 주니까 그거 받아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화장실하고 샤워실, 그리고 오른쪽으로 저 뭐지 이름이?
쓰레기 분리.
쓰레기 분리수거장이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제 이게 좀, 아이고, 왼쪽에 이걸 제가 좀 걱정했던 건데 개수대가 있어요. 개수대가 저 몇 달 전만 해도 온수가 안 나왔었는데 지금은 온수가 나오고, 원래 지금 야외로 운영이 됐었는데 지금 이렇게 비닐하우스로 돼 있어서 그렇게 춥지 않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개수대 보시는 것처럼 아직 관리 잘 되고 있는 것 같은데, 한 가지 좀 아쉬운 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되게 안 좋은 게 이쪽 끝에서 설거지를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 가운데서 설거지하는 사람들은 여기에서 쓸려오는 음식물이랑 좀 안 좋은 더러운 물들을 다 맞게 된다는 그런 문제도 있고, 뭐 여기서 양치질 같은 거 할지 않겠죠. 양치질 만약에 하게 되면 가운데서 하시거나 사람 없을 때 하시길 바래요. 여기서 설거지하고 있는데 이 앞에서 양치질 해갖고 양치물 뱉어내면 이제 둘이서 이제 싸우자는 거니까. 그리고 화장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화장실이 캠핑장이 그렇게 큰 편은 아니라서 화장실 규모가 크진 않은 편이에요. 일단은 관리는 아직 잘 되고 있고, 여기 보면 화장지도 있고요. 여기 손 세척제, 여기 손 뭐지? 저기 이름이? 손 닦을 수 있는 핸드 클렌저 있고, 여기 손 말릴 수 있는 것까지 있을 건 다 있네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샤워장 같이 있고요. 아직 깨끗하게 운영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이 사물함 4개, 안쪽에 샤워실 다 호수형으로 제공이 되고 있어서 사용하기 편해 보이네요. 캠핑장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사이트가 15개밖에 없어요. 되게 아늑한 캠핑장이죠. 초미니 캠핑장.
여기 가운데 보시면 물놀이장, 풀장이에요. 잠깐 들어가 볼래?
이게 물놀이장이라고?
여기 나중에 여름에 물 채워줘. 그러니까 수심이 되게 높진 않아요. 거의 유아 풀장 정도 되는 그런 수심을 갖고 있고요. 지금은 겨울이라서 물 다 빼놓고 있으니까 그냥 이런 놀이터 있다, 이 정도이고, 그러니까 절반은 요 풀장, 그 나머지 절반은 그냥 잔디밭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예약하실 때 어린 아이들, 그리고 여름이다 그러면 무조건 요 사이드로 예약을 하시는 게 좋고요. 사이트 같은 경우는 전구역 파쇄석으로 돼 있어요. 한쪽에 사이드 주차가 되고요. 오른쪽에는 이제 파쇄석 깔려 있는 사이트인데, 보시다시피 자갈이 굉장히 가늘죠. 이게 좋아, 이게 신발 다치지도 않고. 이 사이트를 보시면 조금 뭐라 그래야 되나, 해미읍성하고 테마를 맞춘 것 같아요. 약간 성벽 같은 느낌을 다 이렇게 사이트마다 줘가지고 약간 독립적인 느낌은 나서 좋은 것 같아. 요즘같이 대코로나 시대에 거리두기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모든 사이트 뒤쪽으로 이렇게 길이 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뒤쪽 5번 사이트인데 5번 사이트 뒤로도 보시면 다 길이 하나씩 나져 있고 가운데 잔디가 있어요. 그 잔디 쪽에 보시면 정자 있는데 여기에서도 나중에 물놀이 하거나 할 때 잠깐 쉬기도 좋을 것 같고, 수영장 같은 경우도 역시 뒤쪽으로 길이 하나씩 다 나져 있으니까 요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15개 사이트 구조가 모두 동일합니다. 그래서 뭐 사이트 어디는 다르고 어디 다르고 이런 게 없기 때문에 딱히 명당 같은 건 없고, 그냥 화장실이 좀 가까운 데냐 좀 먼 데냐 뭐 이 정도 차이만 있으니까 그냥 취향 따라서 뭐 풀장 좀 가까운 데 하고 싶으면 풀장 같은데 뭐 1번, 2번, 3번, 4번 정도까지 좋을 것 같고, 좀 시끄러운 거 싫고 조용히 지내고 싶다 그러면 저 뒤쪽으로 사이트를 예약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지금 개수대 같은 경우는 이제 아까 보셨던 화장실에 메인 개수대가 있고 저 뒤쪽에도 개수대가 하나 있어요. 간이 개수대. 저쪽은 지금 동기에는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 뒤쪽으로 갈수록 화장실과 개수대가 좀 멀어진다. 하지만 조금 더 조용히 있을 수 있다. 지금 저 뒤쪽으로 보이신지 모르겠는데 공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낮에는 약간 뚱땅뚱땅 좀 시끄러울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아니야, 시끄러워요. 지금 시끄럽고요. 배전망 같은 경우는 사이트마다 하나씩 위치하여 있고요. 소화기 같은 경우는 이제 홀수 사이트에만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 건너 하나씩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캠핑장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아담하죠. 그래서 제일 먼 8번 사이트나 뭐 7번, 9번 사이트 같은 경우도 화장실까지 걸어 가는데 한 1분? 1분밖에 <laughs> 안 걸려요. 금방금방 갈 수 있어서 그냥 원하는 자리 아무데나 하셔도 그냥 조용한 데 하셔도 되고, 뭐 풀장 옆으로 하셔도 되고, 그거는 뭐 자유롭게 원하는 대로 취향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해미읍성이 바로 옆에 있기 때문에 여기 풀장도 이용하면서 나중에 날씨 따뜻할 때는 해미읍성 관광도 좀 돌아다녀 보고, 해미읍성이 있다 보니까 그 앞에 또 음식점 맛집들이 많아요. 백종원 골목식당에서 나온 음식점들 있잖아요. 그런 게 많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거 이용하기에도 편하다. 걸어가는데 한 10분 안 걸릴 거예요. 한 700m 정도, 800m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슬슬 걸어 나갈만 하기도 해서 이런 건 장점인데, 반대로 단점, 보셨다시피 뭐 없습니다. 주변에 뭐 캠핑장 자연을 느낄 만한 그런 게 없어요. 보시면 뒤쪽은 바로 이면도로가 있고요. 저 앞쪽도 도로고, 그냥 보시면 그냥 시골 마을이에요. 시골 마을. 한 가지 단점, 그늘이 없어요. 그늘. 아직 새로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나무가 조금 조금 해가지고 여름에 왔을 때는 타프 같은 거 잘 준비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약간 휴양림 같은 느낌을 원하시면 여기는 패스를 하셔야 되고요. 그냥 주변 마트라든지 음식점 이런 거 이용하기에는 좀 좋은 캠핑장이라서 그냥 간편하게 이용하기에는 좋은 캠핑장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네요. 한마디로 슬세권 캠핑장, 슬세권. 그냥 쓰레빠 질질 끌고 음식점 갔다가 올 수 있고 그래요. 짜장면도 시켜 먹을 수 있어. 자, 그럼 캠핑장 리뷰는 여기까지 할게요. 저희도 이제 집에 가야지. 뒤에 차 온다. 가야지. 이제 안 가? 가면서 맛있는 거 먹고 갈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끝.